칼이 약간 이렇게 휘었어요. 그래서 손목치기 어려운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어. 반듯하게 들고 있어. 됐을 때 이렇게 멀단 말이야. 이제 피하고 있단 말이지. 그러면 딱. 야, 천장이 문제.
제꾸지.
수마! 반드시 약간, 자, 이제 약간 이렇게 가지고 돌려서 치는 거야.
이거 약간.
수마!
음,
자, 수마! 수마! 맞았으면 고개 끄덕끄덕.
맞아요. 네. 음,
수마! 칼이 좀 길냐? 다시.
많이 길어요, 많이.
수마! 천장이 낮기 때문에 수마! 맞았지? 자.